네, 안녕하십니까. 부광농자재할인마트 오재환입니다. 요즘 해충으로 인한 피해가 점점 심해지면서 참외 농사 짓는 농업인 여러분들의 고민도 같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관주용 살충제 한 가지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 제품의 이름은 천하무적입니다. 이름부터 아주 강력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천하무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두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비펜트린 2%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미다클로프리드라는 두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비펜트린은 합성 피레스로이드 계통입니다. 이 합성 피레스로이드 계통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쓰시는 에프킬라, 파리 잡을 때, 모기 잡을 때 쓰는 에프킬라가 거의 대부분 이 합성 피레스로이드 계통의 살충제들로 만들어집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자면 굉장히 효과가 빠르고 인체에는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합성 피레스로이드 계통의 약제들은 벌레의 신경을 자극해서 과도하게 흥분시켜서 죽이는 그런 작용 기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미다클로프리드는 네오니코티노이드 계통입니다. 이 네오니코티노이드 계통은 담배 잎에 있는 니코틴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도 담배에 중독이 되듯이 벌레들도 이 약제들에 중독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으로는 식물 체내에서 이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관주로 넣어줬을 때 식물 체내의 물관을 통해서 구석구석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약제들은 신경을 흥분시키는 게 아니라 반대로 신경을 차단시켜서 죽이는 그런 작용 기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3A, 4A 이런 두 가지 작용 기작을 가지고 있는 약제들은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벌레들이 쉽게 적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걸 반복적으로 사용하더라도 저항성을 띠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게 바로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천하무적은 참외에 담배가루이, 총채벌레, 진딧물, 참외 농가 여러분들을 가장 괴롭히는 세 가지 벌레에 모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천하무적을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사용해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효과를 체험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제가 5분께 인터뷰를 요청드렸고 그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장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에서 그 참외농사를 짓고 있는 손인모입니다.
예, 지금 농사 한 몇 년 정도 지으시고 계시지?
한 40년 지었습니다. 예.
아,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몇 동 농수도 많으시잖아요.
예, 32동입니다.
아, 굉장히 대농이신데 지금 천하무적을 한 언제부터 사용하고 계시지?
요 천하무적은 원래 처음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데요.
예.
예. 초기에 그 이제 정식하고 이제 포기물 줄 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줬고요. 두 번 정도 줬고, 그리고 이제 첫물 그때 이제 한 2월 달에 한번 이제 관주 한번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5월 달이니까 한 5번 정도는 이렇게 관주를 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제 기억으로도 그런데 대충 따졌을 때 한 달에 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예, 그래 이제 2월 달 그때는 두 동에 한 봉지를 넣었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4월 1때부터는 이제 거의, 예, 두 동에 한 봉지 이렇게 이제 관주를 했습니다.
예, 쭉 사용하고 계신데 지금 딱 결과로만 말씀을 해주신다면 지금 딱 어떻습니까?
지금 뭐 거의 보이다시피 깨끗합니다, 참외가. 예, 지난해 같으면 이럴 때 온실가루나 뭐 총채 진딧물 같은 게 많이 발병해서 이제 약을 뭐 이때쯤 되면은 뭐 최소한 10번 정도는 살포해야 될 텐데, 원래는 온실가루는 거의 그래, 거의 없습니다.
예.
이제. 예.
예, 지금 제 기억으로도 온실가루 약은 아직 한 번도 안 치셨거든요.
예, 온실가루는 아직 한 번도 안 쳤고요.
예.
지금 이제 가끔 뜨문뜨문 있어요. 바깥에서 날라 들어오니까.
예, 그렇죠.
예, 좀 뜨문 있고, 뭐 진딧물, 아예 없었고, 지금까지 이제 살충제는 제가 딱 그 총채 약을 두 번 쳤습니다. 예, 그리고는 온실가루 약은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쳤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다른 해에 비해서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농약값 자체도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인력도 농사 짓는 것도 훨씬 수월치 않습니까?
아, 예, 많이 줄였죠. 예.
쉽게 말해서 약을 덜 치게 되니까.
예, 그렇죠. 예, 뭐, 원래처럼 이렇게 깨끗한 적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예, 그러면 요 안으로, 저 밭 중간으로 좀 들어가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거 뭐, 깨끗합니다. 예. 예, 참외도 이제 굉장히 원래 이제 날씨도 안 좋아가지고, 좀 이제 참외 많은 사람들이 좀 실패했는데 우리는 참외도 굉장히 많이 달렸고요.
네, 조금 더 들어가 보시죠.
<clears throat> 이 이제 충이 있으면 참외가 좀 지저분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이거 뭐 온실가루 진딧물 같은 거 똥 사놓으면 얼마나 지저분합니까?
네, 맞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거의 뭐 선남에 여기가 이제 20동이고 성주 읍에 12동 있는데 선남면은 진짜 진짜 깨끗합니다. 예.
예, 지금 제가 보기에도 뭐 총채라든가 뭐 온실가루라든가 진딧물에 뭐 벌레 한 마리 좀 찾기가 힘듭니다, 사실.
그래도 저 5월달 정도 되면은 보통 보면 참외를 이제 수확해 보면 이제 시커먼 거 이제 진딧물 똥이나 뭐 온실가루 똥이나 이런 게 묻어가 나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원래 아예 없어요.
근데 지금 참외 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세지도 않고 쫙 억제가 잘 돼가지고.
예, 이거 뭐 딱 맞습니다. 지금 말이죠.
예, 뭐 이렇게 털어봐도 벌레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제 살짝 살짝 이제 한 마리씩 보입니다. 예.
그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 측창을 패드를 열어 놓으니까.
예. 예. 예, 얼마 전에 더워서 막 이제 거의 뭐 측창을 이빨 열고 이래가지고 바깥에 보내 날아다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이놈들이 들어와요.
예.
예.
그래도 밖에는 있지만 안으로는 잘 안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아마 약을 쉽게 말해서 관주를 넣어 놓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거 보면 한 마리씩 있어도 뒤쪽에 있잖아요. 알을 막 확 까가지고 바글바글 이런 건 아예 없어요.
예.
예.
뭐 아무리 찾아봐도 벌레가 없다.
예.
다른 작목 반원 분들한테도 추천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예. 제가 좀 이렇게 원래 초반부터 효과가 있어 가지고, 예, 거의 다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내년에는, 처음부터 하여튼 정식하고 포기물 줄 때부터 꾸준하게 이제 하면은 이게 상당히 이제 약값을 많이 이제 절약을 하지 않겠나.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원래 이제 6월 달 되면은 거의 뭐 이제 막 온실가 너무 심해 가지고 7월 달 되면 빨리 이제 밭을 짓고 이런 게 경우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가면은 한 8월 달까지도 원래 수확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너무 너무 깨끗하게.
예, 하여튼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백진면 운정리에 사는 박경환입니다.
아, 예. 지금 초창부터 천하무적 계속 쓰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우린 한 20일 정도,
예. 20일 간격으로.
20일 간격으로 한 번씩 밀어였는데 아직까지는 뭐 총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5월 말인데 작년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작년까지는 내가 무농약을 해가지고 뭐 기술도 안 했는데 원래 이거 관행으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아직까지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네, 동당 한 개씩 관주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작년까지 무농약 하실 때는 사실 벌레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원래 이걸 해보시니까 좀 효과가 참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수확량은 뭐 월등합니다.
<laughs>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시면서 안에서 한번 볼게요. 순이 참 좋습니다. 이래 보니까.
아, 숨이 너무 좋습니다. 이래가 좀 들긴 했는데 너무 좋아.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뭐 흔들어 봐도 뭐 벌레 한 마리 보이지 않습니다.
다 우리가 이래가 털어보고 하는데
그렇죠?
아직까지는 없어요.
예, 이렇게 털어봐도 나오는 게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금 제 기억으로는 엽면 시비 살충제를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런 셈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효과가 좋고 만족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도 계속 사용해 주실 거죠?
아이, 당연하죠. 지금 효과를 봤는데 이 정도 같으면 뭐 쓰지 마라 해도 누가 안 쓰겠습니까?
예. <laughs> 이쪽에도 보니까 벌레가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없어요.
예. 작년 이맘때 같으면은 정말 고생하셨잖아요.
아이, 귀성 안 했죠. 작년에.
맞죠? 예, 깨끗합니다, 순이.
네, 아직까지 그렇거든요. 덥이 너무 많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타기.
<laughs> 하여튼 이제 뭐 한 길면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남은 것 같은데 5월 말이니까요, 지금. 앞으로도 천하무적 계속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뭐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만 내가 써보고 이거 혜택을 보면 쓰지 마라 해도 쓰지요.
예. <laughs> 주변에도 많이 좀 알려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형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초전면 용목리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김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형님 제가 장부를 안 그래도 한번 봤는데 원래가 아니죠. 작년, 그렇죠.
예, 작년부터,
정식할 때부터, 예, 그때부터 써오고 계시잖아요.
정식할 때부터, 그때부터 쭉 써가고 있죠.
예, 그때부터 지금 써오고 계신데 뭐 간략하게 뭐 느끼신 점이라든지 그냥 뭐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말하면은, 뭐, 저작년까지는 관주를 별로 안 했어요. 뭐, 살충제라든지 그런 면에서 관주를 별로 안 했는데, 저작년부터, 작년부터 이제 천하무적이라고, 이제 그 농약에 대해서 관주를 실시하고 나서는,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확실히 충이라든지 해충 면에서 찐딧물이라든지 뭐 온실가루이라든지 그런 면에서 훨씬 위로 치는 약이, 확실히 덜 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관주로 지금 천하무적을 계속 쓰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쭉 쓸 것 같습니다.
지금 얼마마다 한 번씩 관주로 넣고 계시죠?
지금은 초에는 한 달에 한 번, 지금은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쭉 꾸준히 넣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 그 결과로 지금 아직까지 위로 약을 거의 안 치셨잖아요.
거의 안 치죠. 한 2주 이상 한 번, 치는데도 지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간격이 굉장히 넓어 가지고 오히려 그 여러 가지 경비라든가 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좀 덕을, <laughs>
아이고, 훨씬 덕을 보고 있죠. 예, 약을 한 번 안 치는 것만 해도 제가 얼마나 몸이 좀 덜 피곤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요 뒤로 밭 중간 좀 이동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에 비하면 훨씬 좀 양호한 편이다, 그죠?
작년에 비하면은 지금 확실히 꾸준히 넣고 있으니까 지금 이 시기에도 지금 충이 없습니다.
예, 지금 뭐
날라다니는 게 또 별로 없고, 잎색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전혀 해충에 대한 피해를 입은 게 안 보이거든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봐도 진딧물이라든가 총채라든가 뭐 특히 온실가루이 피해가 뭐 보이는 게 없어요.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뭐 흔들어 봐도, 예, 뭐 흔들어 봐도, 예, 뭐 간혹 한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예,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예. 이 정도는 뭐.
그래, 앞으로도 이제 천하무적 계속 쭉 사용해 주실 거죠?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계획입니다.
예.
천하무적. 저는 작년부터, 저작년부터 사용했지만은, 저한테는 너무 고마운 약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도 이렇게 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많이 사용해 주시고, 이제 남은 기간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좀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총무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선남면에 살고 있는 이상우입니다.
예, 원래 작기 초부터 천하무적 사용해 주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현재 상태가 좀 어떻습니까? 지금 벌써 5월 말인데, 오늘 5월 28일인데, 가감 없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원래는 그 처음부터 쓰기, 3월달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했는데, 지금은 온실 약 한 번 빼 안 쳤습니다. 병충해는.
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까지 온실가루 약은 한 번, 예, 지금 작년하고 비교하면 좀 어떻습니까?
예, 예. 작년에는 벌써 많이 썼겠죠.
작년에는 저도 장부를 봤지만 벌써 한 10번 이상 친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예, 지금은 5월 28일 현재까지도 한 번밖에 안 치셨다, 그 말씀이시죠?
네네, 많이 썼죠. 예.
예, 이게 그러고 뭐 가격, 혹시나 이제 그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밑으로 이제 관주로 해서 넣게 되면은 혹시나 참외에 무슨 냄새가 난다든가 아니면 잔류 검사라든가 농약 잔류라든가 이런 것에 문제가 된 적이 있나요? 지금까지?
아니요, 없습니다, 우리는.
아, 지금까지 현재도 없고.
예.
그러면 이 제품을 이제 앞으로 계속 사용하실 의향이 있으신 거죠?
예, 뭐, 요즘은 계속 넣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10일에 한 번씩.
아, 10일에 한 번씩 넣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해도 뭐 일단 위로 농약을 좀 덜 치니까 좀 비용이나 이런 쪽으로 좀 덜 부담되는 상황이잖아요.
아니요, 일단 뭐, 인력 문제보다도, 약 치는데 인력을 또 투자인되고, 그 약값 들어가는데, 네.
예. 아, 예, 그렇죠. 그럼 요 지금 하우스 안에 들어와 있는데 한번 쭉 한번 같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안으로 들어가도 벌레는 별로 없다, 그죠?
네, 아무튼.
뭐 관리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뭐, 한두 마리 날라다니는 건 다니는데, 그거는 뭐, 피해 주는 게 아니니까.
예. 지금 이렇게 밑으로 봐도 전혀 뭐 벌레 피해라던가 이런 게 없다, 그죠? 오히려. 그 이제 결론적으로 작년하고 비교하면은 벌레 피해가 훨씬 적으니까 굉장히 만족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일단은 뭐, 손실이 없으니까, 또 충, 저 뭐고, 선추, 뭐, 하여튼 병들은 없어요.
<laughs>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주변에 또 다른 농가분들한테도 많이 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초전에서 농사 짓는 박길용입니다.
<laughs> 아, 예. 원래 참 일찍이부터 천하무적을 쭉 사용해 주시고 계시는데 관주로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죠?
예, 관주로 한 동에 한 봉을 넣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천하무적을 넣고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관주로 처리하시는 간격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아, 한 달에 두 번, 평균적으로 한 달에 두 번 정도 넣고 계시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는 안 쓰셨잖아요.
그렇죠.
예, 작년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예.
어쨌든 간에 없고, 아직까지는 뭐 흰가루고, 온실가루고, 뭐 총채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5월 말인데 아직까지 위로 약을 크게 많이 안 치셨잖아요, 살충제를.
예. 그렇죠. 많이 안 쳤죠.
몇 번, 제 기억으로도 많이 몇 번 안 하신 걸로 기억이 나는데.
예, 살충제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그러니까
그다음에 살균제는 한 달에 한 세 번 아니면 네 번 정도 이렇게 친 것 같아요.
살균제에 비해서 살충제를 훨씬 덜 치셨잖아요, 맞죠?
그렇죠.
예. 그럼 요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 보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이렇게 봐도 특별히 무슨 벌레 피해라든가 뭐 이렇게 흔들어 봐도
벌레는 없어요.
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같이 벌레 없고 이렇게 작물한테 이렇게 저거 없으면은 농사 짓기는 굉장히 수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약을 덜 쳐도 되니까.
그렇죠. 인건비도 아끼고. 그 다음에 어쨌든 벌레가 붙기 전에 아마 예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이게 참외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밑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참외에 무슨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혹시 그런 걸 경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뭐 제 경험으로는 크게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렇고 혹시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좀 소개해 줄 그런 의향은 있으신 거죠?
예. 뭐 제가 올해 끝나고 나면은 아마 주변에서도 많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마 그분들도 아마 따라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어 가지고 벌레가 없습니다.
음.
전혀 피해받은 흔적도 없고 참외도 깨끗하고. 하여튼 이렇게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앞으로도 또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예.